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빠르게 부화장. 와, 이게 벌써 몇 번째 영상이지? 우리가 어둠불꽃 이야기했고요. 왕노다지 했나? 왕노다지 안 했고 수도원, 메카곤, 수문. 그래서 이번에는 부화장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건너갈까 합니다. 부화장! 일단 도르노갈에서 바로 갈 수 있는 아주 가까운 던전. 돌이 터져서 포탈이 없었을 때 쿨 돌리러 가기 아주 좋은 던전이죠. 바로 갈 수 있으니까. 일단 네임드가 3개가 있는 던전이고, 힐러 입장에서 난이도가 제법 높습니다. 잠깐만, 부화장, 루커리. 자, 일단 풀링 자체는 글로벌로 봤었을 때 그렇게 막 드라마틱하게 틀리다거나 다르거나 뭐 공략이 꼭 필요하다거나 부분은 사실 좀 적어요. 대신 요즘에는 요쪽에 이제 양산 타고 이쪽으로 내려오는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저희 영상은 항상 글로벌 10단 또는 12단 기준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다 잡고 가는 루트로 설명을 할 겁니다. 자, 힐러 분들은 사실 부화장에 간다 라고 하면은 네임드보다는 이 쫄 팩을 잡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합니다. 왜냐면은 이 부화장이 기본적으로 매 풀링마다 굉장히 강력한 AOE 또는 찍딜이 그냥 진짜 매 풀링마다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1번에서 폭풍기수까지 같이 땡겨 잡는 케이스가 좀 있거든요. 이렇게 어차피 이렇게 되면 이제 엄청나게 많은 광역딜이 필요한데, 그냥 광역딜 하실 때 요 계단 위에 올라가서 힐링을 하면은 모든 스킬들을 다 피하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회드 같은 경우는 근접에서 때리러 가야 되니까 요 아래로 내려갈 건데, 그 외의 힐러분들은 요 계단 언덕 위에서, 원딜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냥 요 위에서 딜링 해주시면은 편안하게 해서 오히려 첫 번째 풀링이 가장 볼 게 없어요. 자, 두 번째 풀링부터는요, 요 폭풍기수가 하나씩 껴있거나, 엄청나게 많은 차단을 해야 되는 친구들이 껴있습니다. 그래서 찍딜과 광역딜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요. 2번 풀도 마찬가지고 5번 풀도 마찬가지고, 요 부분에서는 그 디버프 걸리는 대상자들 빠르게 캐치를 해서 힐을 넣어주시고, 요 이제 친구가 국지적 폭풍이라는 스킬을 쓰면서 AOE를 주는데, 요거와 함께 이제 요 친구, 충만한 탄막을 같이 써요. 다른 개체니까 당연히 같은 타이밍에 쓸 수 있겠죠. 그렇게 이제 같은 타이밍에 쓸 때 그 대상자에게 heal up을 잘 넣어주는 거가 요쪽 풀링의 좀 핵심입니다. 그리고 요 친구들이 이제 진짜 이 번개 주입을 한 상태에서 번개 화살을 무진장 빠르게 쏩니다. 심지어 여러 마리죠. 여기도 이제 두 마리가 포함이 되어 있고, 수사면은 댐으로 없애면 되는데 보통 이제 수사가 없다라는 가정하에서는 차단 잘 봐주시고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한 마리씩 이제 덜 풀링하는 케이스도 있어요. 감금 같은 걸로 묶어서. 근데 글로벌로 갔었을 때는 이 정도로 이렇게 풀링해도 시간 넉넉하니까 최대한 적은 숫자 가까이 있는 친구들끼리 붙여서 잡으시면 되고, 1렙은 설명할 게 있나? 뭉쳐서 피하고 흩어져서 피하고 빙글빙글 돌다가 힐하고 끝. 1렙은 진짜 별거 없습니다. 단지 이거 가끔씩 잘 못 찾으시는 분들이 있던데, 기준으로 봤었을 때요, 이거는 영상으로 같이 보는 게 훨씬 편할 건데 제가 아직 부화장 갱신한 걸 안 올려가지고 이따가 올릴 건데요. 이렇게 이제 쪼를 다 잡으시고 냄새를 팝업을 하면은, 자, 이렇게 딱 냄새를 봤었을 때 요 동그라미 쪽으로 이제 레이저가 <clears throat> 발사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동그라미 사이에 있으면 안전지대고요. 딱 안전지대 가운데 있어야 좀 편한 게, 얘가 좌로 움직일지 우로 움직일지 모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치우쳐져 있으면은 당연히 피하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움직이실 때 당연한 거겠지만 이 중앙부에 가까울수록 이동 거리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가능하면은 붙어서 힐하셔도 되고요. 멀리 떨어져 있다 하면은 조금 빨리 이동해야 된다까지 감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피하고, 산개하고 일자로 쏘고, 이 정도만 하시면 이 친구는 아무런 문제 없이 지나갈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힐러분들에게 좀 가혹한 구간이 오죠. 디버프 걸고 이동 제약 땡기고 점프 뛰고, 별의별 짓을 다 합니다. 광역 도트 걸고, 그래서 이 구간은요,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치를 쥐어짜서 heal up을 계속 해야 됩니다. 네, 요 끌어당기는 어둠, 그리고 굽이치는 공허로 뛰는 거, 네, 그 미사일을 발사하죠. 네, 아이고, 자꾸 ESC 누르네. 네. 그리고 이 친구도 아까 번개 주입, 속도 빨라지는 거 쓰고, 이 친구가 이제 공허 분쇄. 네, 이렇게 점프 뛰어서, 이거 근데 이제 시야풀로 되긴 되는데 이쪽 긴 쪽은 시야풀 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시야풀 안 되실 거고, 이쪽을 그래서 안 잡는 케이스도 꽤 있어요. 저거를 지나간 적이 한 번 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아마 이 팩을 어떻게 묶을 건가는 풀링마다 다를 거지만, 네, 어쨌든 확실한 거는 요 공허 분쇄와 그 빨아당기는 거, 저 스킬 이름이 뭐였지? 네, 끌어당기는 어둠, 요거 두 개 같이 발사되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가 이제 이 던전에, 네, 약간 그 요즘 매 던전마다 있는 중간 보스 두 마리 있는, 네, 약간 수문장 같은 역할을 하는 구간인데, 네, 보통 요 두 마리만 따로 잡지 않고 블러드 써서 여기를 많이 붙여서 잡거든요. 네, 따로 잡으면 좀 난이도가 쉽고, 네, 붙여 잡으면은 이 끌어당기는 어둠을 두 명이 동시에 같이 쓰거든요, 보통. 네, 그래서 끌어당기는 흡입력도 두 배이기 때문에 요거 잡으실 때 힐쿨기를 여기서 좀 많이 사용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힐쿨기를 여기서 사용하고 보스한테 가면은 초반에 보스 네임드 딱 들어갔었을 때 heal up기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사실 이 친구가 또 heal up을 급하게 해야 되는 친구냐라고 얘기하면 또 그렇지는 않아요. 네, 이 친구는 일단 주의하셔야 될 점이 아군을 타겟으로 유도해서 뛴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을 좀 이쁘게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옹기종기 잘 모여서, 네, 구석부터 깔면서 이동을 하시면 좋겠죠. 두 번째는 대상에게 전이 되는 디버프를 겁니다. 네, 이제 한 명한테 랜덤으로 타겟을 지정하고요. 그 디버프가 끝나게 되면은 옆에 사람한테 가장 가까운 사람 기준으로 전이가 돼요. 근데 이 디버프가 한 사람이 이중첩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4명이 골고루 한 번씩 받으시는 게 제일 베스트. 1번이 3번이 되면 안 돼요. 그러니까 2번 대상자가 다시 1번 대상자한테 주면 안 돼요. 하다못해 1, 2, 3, 1은 가능합니다. 1, 2, 3, 4로 하거나 1, 2, 3, 1로 하세요. 네, 그렇게 하면은 디버프가 1중첩으로 다 유지가 됩니다. 네, 장판 계속 생길 거고요. 네, 장판 내려찍으면서 파도 나올 거니까 최대한 장판에서 멀어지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하다 보면 얘도 잡혀요. 별거 없어요. 끌어당기는 거야 뭐 여태까지 앞에서 학습을 많이 했을 거니까. 예. 그리고 장판이 7번째인가가 되면은 첫 장판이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장판이 무한 유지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한 6번째, 7번째 쓰면은 장판이 서서히 없어지기 시작해요. 그 전 거가. 그래서 6구역을 얼마나 이쁘게 잘 설 거냐, 네, 고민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얘도 사실 어려운 게 아니에요. 부화장의 꽃, 이제 내려와서 이 골렘 친구와, 네, 요 승천자였나? 네, 승천자가 이제 부화장 힐러 입장에서 봤었을 때 가장 최악의 친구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 친구는 뭐야? 자, 뭐 여러 명에게 데미지를 주고, 네, 아군에게 대해서 마력 추출을 해서, 네, 공격력이 2%만큼 상승한다. 네, 즉 주변에 적이 많으면 많을수록 공허 추출을 사용했었을 때 이 친구가 굉장하게, 네, 강력해지고, 피가 40% 이하로 내려가면은 이 암흑방출이란 걸 쓰기 시작합니다. 암흑방출과 분출하는 어둠을 같이 써요. 그래서 우리는 엄청나게 강력한 데미지와 피해야 되는 바닥을 같이 맞거든요. 그래서 무빙 힐이 꽤 많이 필요한 구간이고, 심지어 빅풀을 하면은 공허 추출 때문에 이 친구가 엄청 세져요. 우리가 지금 13번, 14번을 따로 체크를 해놨지만 보통 이제 요 12번 팩에 13번을 같이 엮어서 잡는 케이스가 많고, 대신 여기서부터는 이제 묶죠. 보통 16번 팩에 얘를 이렇게 묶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골렘 하나, 승천자 하나, 골렘 하나, 승천자 하나를 유지를 하는 풀링이 사실은 제일 편해요. 여기만 조금 양심 있게 따로 잡는 케이스도 있고, 여기도 물론 이제 붙여 잡는 케이스도 있죠. 근데 이제 승천자가 무서운 이유가 뭐야? 이 힐밴과 요 암흑바닥을 같이 쓴다는 건데, 이 친구가 힐밴을 하면은 치유 효과 플러스 도트딜을 주거든요. 그래서 이 힐밴을 빨리 풀어줘야 돼요. 근데 이 힐밴이 도트딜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힐밴이 빨리 안 풀리는데, 문제는 뭐야? 우리는 여기에 이 거대 골렘도 붙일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힐 밴 플러스 광역기가 같이 들어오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살리기가. 대신 이 친구는 피가 40% 이하로 내려갔을 때 이 암흑방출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승천자와 이 골렘을 묶어서 잡는 팩은 필연적으로 승천자를 먼저 찍기를 해줘야 됩니다. 딜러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친구를 먼저 해골을 찍어서 클리어를 한 다음에 딱 힐 밴을 벗기고 이 친구가 피가 40%가 되는 그림이 제일 베스트예요. 그리고 요 풀링을 잡을 때 요 옆에 있는 친구가 굉장히 체력이 많아서 늦게 죽는데 이 친구 그냥 달고 가셔도 돼요. 이 친구가 주는 데미지는 이 풀링 쪽에서 너무 미비해. 도적이 없으시면 체인 풀링 하셔도 되고요. 도적이 있으시면 잘 조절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네임드. 이거 마지막 네임드 은근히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패턴이 진짜 딱 한 사이클만 익히시면 그대로 고정이거든요. 자, 일단 이 네임드를 딱 들어오면은 이 친구가 쉴드를 가지고 있어요. 이 쉴드가 자동으로 벗겨지는 거 아니고요. 우리가 열심히 때려야 쉴드가 벗겨져요, 당연히. 그리고 저 쉴드를 벗겨야 그 데미지를 밀어 넣는, 폭딜 구간, 댐진 구간으로 가는 거거든요. 딱 요것만, 힐러분들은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쉴드가 있었을 때 일단 처음에 디버프를 두 명한테 겁니다. 이 디버프를 해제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해제를 하는 위치에 장판이 생겨요. 그래서 해제를 바로 해주는 게 아니라 우리 아군이 이 뒤쪽으로 갔는지, 그러니까 충분히 해제를 받아서 장판을 깔아도 되는 영역에 갔는지 확인을 하고 해제를 해주시면은 됩니다. 이거를 왜 이 안쪽에 해두냐면 지금 요 패턴 있죠? 폭풍기수의 돌진이라고 우리한테 원이 생기면서 데미지가 들어올 건데, 요것 때 이제 이 기둥을 깨줘야 돼요. 지금 여기 하나 있고 저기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죠. 기둥 안 깨지면 전멸이에요. 그래서 요 기둥을 깨야 되기 때문에 이 바닥을 이렇게 가까운 데다 깔아놓으면은 기둥을 깔러 가거나 기둥을 깐 사람이 heal up을 받으러 가거나 이럴 때 굉장히 문제가 큽니다. 특히나 근딜 같은 경우에는 딜하기도 어렵고요. 그래서 해제 위치만 잘 파악을 해주시고, 이게 끝이에요. 얘는 이게 반복이야. 이렇게 했다가 디버프 걸리고 해제하고 꽝 뜨면서 데미지 한번 들어오고, 다시 기둥 깨고 데미지 줘서 힐 까고, 이렇게 구간 데미지 뻥 들어오면은 딜하고, 이게 끝인데, 생각보다 저 기둥 깨는 거나 해제를 그만 해제, 석화 기타 등등으로 요 앞에 이렇게 잔뜩 깔아놓는 케이스가 있어요. 잔뜩 깔아놓으면은 진짜 불편해요, 나중에. 그래서 가능하면은 요 뒤에 계속 가서서 해제를 보는 습관을 잘 들여주시고요.
나머지는 아까 그 킥이라고 뜨는 스킬이 중에 하나가, 이제 해제하고 나서 요 광역딜이 들어오거든요. 광역딜 들어오기 전에 파티원들 이 광역딜에 안 죽게끔, 요거겠죠. 이제 그 무유화 지각 변동인가 저게? 무유화의 지각 변동을 딱 쓰기 전에 피를 높게 만들어 놔가지고 저 광역딜에 한 방에 안 죽는 거 딱 요것만 해주시면은, 얘는 끝나요. 얘는 진짜 뭐가 없어. 그래서 정확히는 되게 귀찮은데 사이클이 똑같아가지고, 변할 게 없습니다. 요것만 잘 지켜주시면은, 부화장 끝입니다. 와, 쉽다. 부화장. 아니 사실 근데 쉬운데 힐량이 좀 빠듯하겠죠. 특히나 이쪽에 내려와서, 그리고 이쪽 2렘 가기 전, 3렘 가기 전, 무빙 힐과 힐밴을 빨리 베껴야 되는 순간 포킬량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1렘 부분 쪽에도 나중에 가면 힐량이 좀 많이 빡빡하게 필요하긴 한데, 여기는 풀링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는 풀링으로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1렘 앞은 풀링으로 힐량을 조절하겠지만 밑에는 내가 무빙 힐 해야 되는 거, 그리고 힐 밴 빨리 베끼는 포키를 해야 되는 거, 이렇게 두 개를 잘 체크해 주시면은 부화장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부화장은 여기까지 좀 진행을 할게요.